내 나이 지금 65이다. 85. 내 이름은 최성인데 나는 아는지 모르겠다. 나도 이제 세월이 벌써 나이 갈 만큼 갔다 이제. 언젠가 한번 시간이 있으면 좀 만나자. 친구들아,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살아라. 여기 원주다. 원주 자네들하고 굵게 헤어진 지도 한 20년이 넘은 것 같다. 다음에 만날 때까지 잘 지내자.
원이야, 요즘 더운데 조심해라. 지금 보조도 올 수가 있나, 코로나 때문에.
응.
몸 건강히 잘 지내라. 코로나 끝나면 만나지.
응.
아, 사랑한다. 딸아, 사랑한다. 보고 싶다.
네가 벌써 커서 군대를 가는구나. 어? 우리 준식이 군대 가면 씩씩한 군인 될 거지? 할머니하고 약속해. 우리 준식이 장하다. 우리 준식이. 할머니가 너 저거 이제 여기 쉼터가 생겼는데 그렇게 너한테 한 달 기회를 주시는구나. 그래, 군대 가서 열심히 잘하고 우리 손주 잘할 거지?
어르신, 우리 준식이한테 고마운 거 있으세요? 손자한테 혹시?
그냥 넌 큰아빠는 아들이 없고 우리 준식이가 아들이라 장하다.
아들인 것만으로도 장하다.
내가 할 얘기 좀 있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 안 오냐고.
어르신, 우리 아드님 문수님 보고 싶으세요? 문수야, 보고 싶다 한번 해주세요.
문수 보고 싶어.
몸만 건강하게 일어나가지고 걸음만 걸으면 좋은데 못 걸어.
어르신 마음의 소원은 그것이죠. 할아버지 건강하신 거.
건강한 거 그거 한 가지 좀 되는데.
할아버지한테 고마우신 건 있어요? 뭐가 그렇게 고마우세요?
아이고, 다 고맙지 뭐. 저기 뭐야, 쌈을 안 해.
마음이 진짜 바다같이 넓으신가 보다.
그걸 고마운 거야.
할아버지 사랑해요 한번 해보실래요, 어르신?
아, 사랑해요.